네, 안녕하세요. ThothSaem의 인생물리 길라잡이의 토트쌤입니다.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그 코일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. 그래서 우리가 그 패러데이 법칙을 이제 코일에 적용하면은 이제 코일의 이제 자체 유도와 이제 상호 유도 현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자체 유도는 이제 이런 코일이 하나가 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고요. 상호 유도는 이 코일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고, 우리가 그 코일이 두 개 있는 경우 그때 그 상호 유도 계수를 M이라 하고 그 M의 값이 동일하다고 얘기를 했었죠. 그 두 코일의 어떤 그 위치, geometry에 따라서만 이제 정해진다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배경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그 RL회로, 즉 코일과 저항이 연결된 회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나타나는 어떤 그 자기 에너지, 즉 그 자기장 자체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에너지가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그 제가 이전에 그 축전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, 그 축전기에는 이제 전기장이 에너지 형태로 저장된다고 했었죠. 그래서 그 전기장 에너지 밀도가 이 그 에너지 밀도가 이제 2분의 1 입실론 0 E 제곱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짐을 이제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축전기에 대한 그 RL, RC 회로와 여러분들이 그 축전기의 그 전기장 에너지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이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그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우선 그 RL 회로가 뭐냐면요. 그 우리가 그 기전력하고 그 다음에 그 저항을 R로 표시를 하죠. 그 다음에 그 코일, 그 인덕턴스 값을 이제 L로 표시를 합니다. 이 세 개가 이제 그 직렬로 이렇게 연결된 회로고요. 그래서 이제 뭐 기전력이 있고 이제 저항이 있고 여기 이제 코일이 감겨 있는 이런 형태의 그 어떤 닫힌 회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 우리가 어떤 이런 그 회로를 기술할 때 그 governing equation이 있다고 했죠. 어떤 지배 방정식이 있어 가지고 이걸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텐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? 그 기전력의 그 전압을 우리가 V라고 하면은 이제 V가 되고 키르히호프의 이제 그 루프 법칙을 쓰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그 전류는 항상 그 단일 루프를 통해서 흘러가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전압 강하만 우리가 그 생각을 해주면 될 테니까 여기서 이제 그 저항을 지날 때, 즉 저항 R을 지날 때 그 전압 강하를 우리가 그 IR로 이제 표시를 하죠. 그래서 한 루프를 이렇게 지나갈 때 V-IR, 그 다음에 코일을 지나갈 때는 어떻게 되나요? 코일을 지나갈 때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자체 유도에서 생성된 그 유도 기전력이 마이너스 L dt분의 di 이런 형태로 주어진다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자체 유도 때문에 그 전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제 유도 기전력이 생긴다. 그 법칙을 이용하면 이제 마이너스 L dt분의 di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그 세 값을 더하면은 닫힌 회로니까 이제 키르히호프의 그 루프 법칙에 의해서 이게 0이 되어야 되겠죠. 그 식을 우리가 이제 그 governing equatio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건 우리가 그 잘 아는 그 1차 어떤 그 미분 방정식이죠. 그래서 이 해는 지난번에 그 우리가 IT를 그 시간에 대해서 이제 전류를 구하면은 이건 I0 뭐 e의 마이너스 뭐 어떤 상수 알파 t 플러스 b 형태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앞에 알파에 해당하는 그 상수가 뭐냐면 여기서 그 L분의 R 이런 형태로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. 요거는 우리가 그 RC 회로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풀은 내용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보시면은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 이제 감이 오실 거고요. 그럼 요걸 이제 직접 대입해서 우리가 그 식을 정리해서 직접 풀어보면은 그 IT가 어떻게 주어지냐 하면 이제 R분의 V 곱하기 그 1 빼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뭐 L분의 RT 이런 형태로 주어집니다. 요 식 값 자체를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는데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R분의 V는 뭐가 되나요? R분의 V는 여기서는 이제 그 스위치를 내렸을 때, 즉 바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기 시작했을 때 그때 그 어떤 전류의 그 변화를 그 시간에 대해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요 R분의 V는 어떤 평형 상태가 됩니다. 즉 시간이 충분히 흐르고 나서 이 회로에는 이제 R분의 V는 바로 그 전류가 되죠. 즉 코일은 그 직류에서는 그 저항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평형 상태에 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exponential에 뭐 이런 형태로 주어지는 건 이제 exponential로 이렇게 growing 하는, 점점 증가하는 그런 형태의 그 함수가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요 그 시간에 대한 그 앞에 계수의 역수가 되죠. 즉 R분의 L이 뭐가 되냐 하면은 요걸 우리가 타우라고 정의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시간 상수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래서 이 시간 상수가 그 RL 회로에서의 그 시간 상수가 되겠습니다.
그 의미는 이런 전류가 시간 상수가 되는 시간이 흐르면은 그 0부터 63%까지 전류가 이제 그 증가한다. 즉 전류의 값이 평형 상태 값의 63%에 해당하는 값이 된다. 그런 의미가 되고요. 그건 이제 값이 왜 63%가 나왔냐면 1 빼기 2분의 1 요걸 계산하면은 0.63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그 시간 상수는 우리가 그 RC 회로, 즉 저항하고 축전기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는 경우에 그 time constant가 어떻게 그때는 주어졌죠? 그때는 그 타우가 RC로 주어졌죠. 그래서 그 의미와 사실 그 거의 동일하게 됩니다. 즉 RC 회로에서는 이제 그 전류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축전기에 그 전하가 이렇게 쌓이게 되죠. 즉 축전기 전하가 이렇게 exponential하게 점점 이렇게 growing 하게 되는데 그때 그 식이, 즉 QT가 Q0 그다음 곱하기 1-e의 T over RC 이런 형태로 주어졌었습니다. 그래서 time constant 타우가 그때는 RC가 되고요. 그래서 time constant 시간 상수가 그때는 이제 RC로 주어졌고 이번에는 그 R분의 L로 주어졌다. 그 차이가 있겠죠. 그래서 요 타임 시간 상수는 여러분들이 이제 꼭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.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R분의 L이냐 혹은 L분의 R이냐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 분자가 되는 게 여기서는 그 코일이죠. 그럼 L이 이제 분자로 갑니다. RC 회로에서는 이제 둘 다 그 분자이니까 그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아무튼 그 이런 RL 회로에서 중요한 건 이제 코일 값 L 값이니까 L 값이 이제 분자로 간다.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런 그 RC 회로에서도 축전기 전하가 이제 63%까지 차는 때 걸린 시간이 그 time constant RC로 주어졌고 마찬가지로 이런 그 RL 회로에서는 그 값이 이제 R분의 L로 주어진다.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런 그 RL 회로가 이제 방전이 되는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즉 아까 그 V 기전력을 이런 회로에서 이제 제외를 한 경우죠. 그럼 이제 스위치를 다른 어떤 루프를 통하도록 이렇게 그 연결을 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. 그때는 이제 그 R과 그 L만 이제 존재하는 그런 경우죠. 이때는 이제 그 L 값에 이제 전류가 이제 흐르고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합니다. 처음에 그 스위치를 다른 루프에 이제 스위치를 닫을 때 그때 이미 그 L 코일에는 이제 전류가 흐르고 있었다고 가정을 하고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코일에 이미 그 자기 에너지가 이제 저장이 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때는 이제 이런 그 자기 에너지가 이제 그 전류 형태로 이제 방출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전류가, 즉 이 코일에 흐르고 있던 전류가 이렇게 exponential하게 이렇게 decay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이때도 이제 우리가 그 지배 방정식을 구하면요. 이번에는 이제 V가 없는 경우니까 마이너스 IR 마이너스 L dt분의 di가 0 이런 형태의 그 식이 얻어지죠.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그 정리하면은 즉 dt분의 di 플러스 L분의 R i가 0이 되는 이런 그 1차 미분 방정식이 역시 얻어집니다. 근데 아까보다는 훨씬 이제 그 식이 모양이 간단하죠. 그래서 초기 조건이 이제 시간이 0일 때 그 값이 이제 I0라는 조건에서 우리가 IT를 구하면은 즉 I0의 e의 마이너스 L분의 RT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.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바로 대입을 하면 요게 만족된다는 걸 직접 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I0는 뭐냐면은 이제 그 아까 회로에 흐르던 전류였죠. 그래서 이제 그 R분의 V 형태로 이제 쓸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즉 IT가 이제 마이너스 R분의 V, e의 마이너스 L분의 RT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지게 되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여기서도 그 시간상수 타우가 이제 R분의 L로 주어지고, 즉 전류는 이제 exponential하게 이렇게 decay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<clears throat> 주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가 그 축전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RC 회로에서도 이제 축전기를 그 이런 그 전압에서 이렇게 제외한 경우, 그때도 역시 이렇게 축전기 방전이 일어나죠. 그때도 역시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그 동일한 형태로 주어지고, 그때 그 타우, 즉 시간 상수는 이제 RC가 되겠죠. 그것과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은 내가 이제 알겠는데 아직 그 확실하게 잘 모르겠다라는 이제 분들도 있을 건데, 그래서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예제는 이제 그림과 같이 이제 L이 이제 50 밀리 헨리인 코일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저항이 이제 15민 그런 그 저항이 있는 이런 RL 회로가 있습니다. 여기에 그 voltage가 12V로 이렇게 우리가 기전력을 걸어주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이 회로의 그 시간 상수를 구하라라는 얘기인데, 시간 상수를 어떻게 구하나요?
R 회로에서 이제 타우 값은 R분의 L이죠. 그래서 여기 L이 50mH니까 즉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헨리가 됩니다. 그다음에 요 값을 이제 저항으로 나눠주면 되죠. 10옴이니까 10으로 나눠주면은 값이 이제 5ms가 됩니다. 5ms, 즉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초가 되고, 그 다음에 그 t가 0일 때 스위치를 그 A 쪽으로 닫는다 해서 이제 그 시간이 0일 때 이 그 우리가 그 전지와 이 RL 회로를 연결해 줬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때 이제 t가 5ms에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를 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아까 시간 상수가 이제 5ms라고 했으니까 시간 상수일 때 그 전류의 크기를 구하라고 얘기죠. 그럼 우리가 이 RL 회로에서 전류가 이제 exponential하게 증가하는 그 식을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 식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즉 I0가 이제 R분의 V에 해당하고, 요게 그 다음에 그 1 빼기 e의 마이너스 T over tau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져야겠죠. 그래서 요식 값을 대입하면은 즉 저항은 10이고 10분의 12 곱하기 그 다음에 1 빼기 e의 마이너스 시간 상수도 5고 시간도 5죠. 그렇기 때문에 e의 마이너스 1승이 되어버리죠. 그래서 즉 1 빼기 e의 마이너스 1승은 아까 한 0.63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. 요 값을 이제 곱해주면은 답은 한 0.758 정도가 나와서 0.758 암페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이때 인덕터 양단의 그 전위차와 저항기 양단의 전위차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코일에서 걸리는 이제 전위차를 구해야 되는데, 코일을 바로 하기 전에 우리가 그 저항에서 걸리는 그 전위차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경우에는 우리가 그 IR을 구하면 되죠. V가 이제 IR이니까 옴의 법칙에서 즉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IR로 계산을 하면은 여기 그 전류가 아까 0.758이라는 걸 우리가 구했고 저항은 이제 10옴이니까 요 계산하면 한 7.58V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우리가 기전력이 지금 12V인데 12V가 저항에 걸리는 전압하고 코일에 걸리는 전압으로 지금 나눠져 있죠. 그래서 이게 직렬 연결이니까 저항의 전압 플러스 코일의 전압을 해야지 이게 12V가 될 겁니다. 그럼 거꾸로 얘기해서 코일에 걸리는 전압은 우리가 직접 뭐 L 곱하기 dt분의 di를 구할 필요 없이 12V, 즉 전체 전압에서 저항에 걸리는 전압을 빼주면 되겠죠. 그럼 그 값을 빼주면 한 4.42V가 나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, 아니면 직접 뭐 L 곱하기 dt분의 di를 구해서 하셔도 되죠. 우리가 왜냐면 IT를 이미 2번 문제에서 그 식을 알고 있으니까. 근데 굳이 이렇게 미분하실 필요 없이 바로 전압의 그 합의 그 원리에 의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여러분들 큰 어려움 없이 잘 따라오셨죠? 이번엔 뭘 할 거냐 하면은 우리가 이런 그 RL 회로에서 어떤 에너지 관점에서 한번 미분방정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즉 governing equation 한번 살펴보면요. 우리가 그 세운 식이 이제 V 빼기 IR, 즉 코일에, 즉 저항에 흐르는 그 전압은 마이너스 IR로 주어지고 코일에 걸리는 전압은 마이너스 L dt분의 di 이런 형태로 주어지죠. 그래서 이 합이 이제 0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 그 I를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즉 IV가 I 제곱 R 플러스 L 곱하기 I 곱하기 dt분의 di 이런 형태로 우리가 다시 쓸 수가 있죠. 그러면은 즉 좌변이 뭐가 되냐면은 IV는 바로 이 회로에 우리가 그 전지에서 가하는 어떤 일률이 될 겁니다. 즉 전지에서 공급되는 그 에너지가 될 거고 I제곱 R은 저항에서 소비되는 그 에너지가 되죠. 즉 저항에서 발생하는 어떤 줄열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L 곱하기 I의 dt분의 di가 뭐가 되냐면 이때는 그 인덕터, 즉 코일에서 우리가 그 코일에서 소모되는 그 에너지인데, 다시 말하면은 어떤 코일에 저장되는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죠. 왜냐하면 에너지가 보존돼야 되기 때문에 이 코일의 에너지가 지금 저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. 외부에서 스위치를 닫아주면은 그 전류가 흐르기 시작할 때 상황을 우리가 표현한 그런 식이기 때문에 즉 인덕터에 주입되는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인덕터에 주입되는 에너지가 L 곱하기 I 곱하기 dt분의 di로 주어진다는 건 실제 인덕터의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는 걸 의미하냐면은, 즉 U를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를 우리가 2분의 1 Li 제곱이라고 가정을 하면요. 요걸 거꾸로 유도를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걸 시간에 대해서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? dt분의 du를 하면은, 그러면은 즉 시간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2분의 1 Li 제곱에서 그 I를 먼저 미분을 해야겠죠. 그래서 2가 나오고, 즉 Li 곱하기 그 다음에 I를 이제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dt분의 di 요 값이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바로 방금 우리가 그 얘기한 인덕터에 주입되는 에너지가 되죠. 즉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런 코일에 저장된 에너지가 2분의 1 Li 제곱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거꾸로 우리가 거꾸로 이제 구했습니다.
그래서 그 얘기가 이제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은 이제 전류 I가 흐르면은 인덕터 곱하기 인덕턴스 값 곱하기 그 I 제곱의 2분의 1 한 게 바로 이 코일에 저장된 그 자기 에너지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스위치를 내려서 코일을 RL 회로에 막 그 전류를 흘러 보내기 시작하면은 지난번에 우리가 그 전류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증가하는 게 아니라 exponential 이렇게 증가하는 게 되죠. 그럼 이렇게 exponential하게 증가하는 이유가 바로 그 코일에 그 에너지를 저장하기 때문에 나머지 그 전류가 이렇게 그 전류 형태로 나타나서 그 에너지가 이제 나머지 에너지는 코일로 저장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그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은 우리가 축전기에 저장된 에너지, 그때는 2분의 1 CV 제곱으로 주어졌죠. 그래서 20분의 Q 제곱 이런 형태로 우리가 쓸 수도 있었습니다. 그것과 이제 비교해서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제 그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, 그 뭐냐면 이제 그 우리가 그 축전기에서 이 축전기에 저장된 그 전기장 에너지를 우리가 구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우리가 그 전기장 에너지 밀도라는 걸 우리가 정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에너지 밀도가 2분의 1 입실론 0 E 제곱으로 주어지고, 그게 의미하는 건 이런 어떤 공간에 저장된 그 에너지를 이 공간의 부피로 나눠준 값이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에너지 밀도라는 그 용어를 썼는데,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자기장 에너지 밀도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우리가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그 코일에 대해서 구하는데요. 그래서 계산을 좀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솔레노이드의 경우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 솔레노이드의 그 인덕턴스 L 값은 즉 L분의 mu0 N제곱 A 이런 형태로 주어지는 걸 알고 있었죠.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. 그래서 즉 자기장 B는 이제 mu0 NI로 이렇게 주어지고요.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 코일에 저장된, 솔레노이드에 저장된 그 자기 에너지를 구하면은 즉 2분의 1 Li 제곱을 이제 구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뭐가 되냐면은 즉 L 대신에 그 mu0 N 제곱 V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아까 즉 L분의 이제 mu0 N 제곱 A를 다시 쓰면 이제 mu0 그다음에 그 L 곱하기 A 한 게 바로 L은 길이고 그 A는 이 단면적이기 때문에 바로 이 그 솔레노이드의 부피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식으로 이제 바꿔서 집어넣으면은 즉 L 값이 mu0 N 제곱 V가 되고, 여기에다가 우리가 그 I는 아까 그 자기장을 구하는 그 식에서 mu0 N분의 B 이런 형태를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은 그 2 mu 제로분의 그 B제곱 곱하기 V, V는 이제 볼륨이 됩니다. 그래서 공간의 부피가 되고요. 그래서 즉 이 부피분의 그 에너지가 아까 에너지 밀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그 에너지 밀도가 뭐가 되냐면 2 mu 제로분의 그 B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얘기한 그 전기장 에너지 밀도가 2분의 1 입실론 제로 E제곱으로 주어지고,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 그 바로 대칭성에 의해서 2 mu 제로분의 B제곱 이렇게 주어진다는 걸 이미 그 눈치채셨죠. 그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. 그래서 이제 항상 그 전기장하고 자기장은 이렇게 대칭적이 되고, 앞에 상수는 이제 mu 제로하고 입실론 제로는 그 위치가 서로 이렇게 바뀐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왜 이런 그 전기장 에너지 혹은 자기장 그 밀도 에너지를, 에너지 밀도를 우리가 정의를 하냐면은, 이게 나중에 어떤 우리가 전자기파를 다룰 때 요 개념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전기장 자체에도 이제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자기장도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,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물론 고전적인 그런 그 전자기학 이론이긴 하지만 어떤 회로에서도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회로 같은 걸 설계할 때 전기장을 바로 이렇게 구하기보다 에너지로 계산을 하면 훨씬 이제 수월하게 그런 것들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, 오늘의 예제로서 제가 그 두 문제 정도 준비해 봤습니다. 둘 다 이제 그 이런 솔레노이드의 이런 솔레노이드형 그런 그 코일에 RL회로가 우리 연결되어 있을 때 그 현상이고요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평형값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, 이 값이 뭐냐면 우리가 그 외부에 어떤 전압을 가해줬, RL회로에 전압을 가해줬을 때 전류가 이렇게 exponential하게 증가하게 되죠. 그러면 어느 그 시간 이상에서는 이게 증가를 더 이상 하지 않고 그 saturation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 그 전류값을 우리가 그 전류의 그 평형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두 문제 다 이제 이런 그 R 회로의 그 시간 상수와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큰 어려움 없이 이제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, 여기에 대한 그 해답은 제가 그 이 동영상의 그 끝부분에 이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그 클로징 멘트로서 그 제가 준비한 말은 이런 그 속도의 배신이라는 그 책에서 나온 얘기인데요. 여러분들 그 Einstellung 효과라고 혹시 그 들어보셨는지요? Einstellung은 이제 독일어로 그 태도라는 뜻인데요. 그래서 이게 어떤 인간의 그 사고가 고착화된다라는 얘기고요.
그래서 뭐 그런 어떤 고착화된 이런 사고 패턴을 우리가 깨기 위해서 그 뭐 애플 같으면은 그 Think different라는 그 하나 모티브가 있었죠. 그래서 이런 그 혁신적인 기업들은 다들 이런 그 Einstellung 효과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나름대로 어떤 그 전략들을 다들 도입을 합니다. 즉 뭐 구글 같으면은 이제 직원들에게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자유 시간을 업무에 뭐 한 몇 퍼센트를 이제 할당해서 마음대로 이제 그 시간을 쓸 수 있도록 하고, 또 어떤 그 Einstellung 효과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해커톤이라고 즉 그 다른 집단의 사람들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단시간간에 어떤 이런 집중적으로 어떤 회의와 이런 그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가지고 뭐 새로운 어떤 전략이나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그런 형태의 그 미팅인데, 실제로 그런 트위터 같은 그런 그 기업의 아이디어 비즈니스 모델도 이런 아이디어도 이런 그 해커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이런 그 사고가 사실 굉장히 어떤 그 패턴화되어 있고 거기에 많이 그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걸 의식적으로 이렇게 없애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꾸준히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런 그 물리학의 어떤 정형화된 그런 패턴만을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항상 그 새로운 질문을 던져가면서 그런 패턴을 이제 깨기 위한 그런 노력을 나름대로 좀 하시면은 또 더 좋은 이제 결과 얻을 수가 있고, 또 여러분들 삶도 그렇게 바뀔 거라고 제가 이제 꼭, 그래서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런 그 Einstellung 효과를 없애는 나름대로 어떤 그 다르게 생각하기 혹은 낯설게 하기 그런 방법들을 꼭 한번 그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으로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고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를 이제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